요즘 재혼을 원하는 남녀의 가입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연령도 조금 더 5060 세대들도 많아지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만 있는 현상인데요. 재혼은 자녀가 큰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요. 자녀가 어리면 양육 부담이 좀 있다고 상대가 생각하는 것 같고, 자녀가 성장했다면 부모의 재혼을 반대하기도 하죠. 자, 홀로 키운 자녀들이 엄마의 재혼을 응원하고 있는 이 멋진 여성이 있습니다. 재혼을 원하는 여성을 소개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76년생 여성입니다. 꾸준한 아주 성실함이 몸에 밴 회사원 재혼 여성인데요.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에 좀 그 나이에 맞는 안정된 직업, 안정된 자리를 갖춘 남성을 만나기를 원하는 여성입니다. 자, 자녀가 엄마의 재혼을 응원합니다. 예, 이분 여성은 76년생이고 중견기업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160cm의 키에 보통 체형이죠. 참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가진 여성입니다. 내성적이고 차분한 성격인데요. 대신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서울의 한 중견기업에서 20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대학을 졸업과 동시에 결혼을 해가지고요. 15년 전에 돌싱이 되셨어요. 그래서 홀로 두 따님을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지금은 따님 둘 다 독립을 했는데요. 그래서 생활력이 강하고 재테크 잘하고 해서 수도권에 아파트도 있습니다. 자산관리 잘한 경우죠. 자, 꾸준히 운동하고 스스로의 삶을 잘 관리하는 여성입니다. 이분 여성은 해외 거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국 어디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엄마가 좋은 상대를 만나기를 원하는 따님들의 추천으로 선우에 등록했습니다. 참 얼마나 이 훌륭한 진짜 그 자녀들입니까? 이 엄마가 그 자기들 둘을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고생했다는 걸 알고 본인들이 독립하면서 그 엄마를 진짜 좋은 친구 만나게 하기 위해서 좀 성원하는 참 그런 자녀를 둔 부모님이죠. 예전에는 딸을 양육하느라고 제대로 된 취미도 갖지 못하고 바쁘게 살아왔는데요. 이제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필라테스도 배우고 있고 요즘은 악기도 하나 배울 계획도 있다고 하네요. 자, 더 늦기 전에 좋은 배우자를 다시 만나 새로운 인생 2막을 시작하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는 분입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온 여성이네요. 딸 두 분 훌륭히 키웠고 서울권의 아파트도 있고, 이 나이 또래 그 한국의 재혼을 희망하는 여성분들이 다 이런 비슷한 상황이시죠? 정말 좋은 분 만나기를 원합니다. 자, 이분 여성은요, 남성이 68년생 이후에 출생한 그 남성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76년생이니까 8살까지 차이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죠. 자, 그 나이에 맞는 안정된 능력이 있고 성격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이고 건강하면서 노후 준비가 잘 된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 외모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는 남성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여성스럽고 알뜰한 이 여성을 우리 한미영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우리 한미영 매니저는 참 재혼 쪽에서 소개를 다 잘하고 있고 참 안정적으로 우리 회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한미영 매니저에게 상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